안녕하세요. 선인장이야기 강원입니다. 네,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는데요. 네, 건강하시고 즐거운 추석 연휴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재미로 영상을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호두! 호두 이리 와봐. 호두! 네, 우리 집 호두인데요. 어디 가서 흙을 이렇게 잔뜩 묻혔네. 지금부터 호두 술래잡기를 한번 <clears throat> 해볼 건데, 유튜브에 나오는 거를 동의하시나요? 호두씨? 아, 눈빛이 동의를 하네요. 자, 그러면 호두 술래잡기를 한번 해보자. 호두 준비됐어? 준비됐어? 자, 호두 술래잡기 준비! 시작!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여기 있었네. 호두 승리! 호두가 이겼어. 추석 연휴 즐겁게 재밌게 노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예쁜 식물 선인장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